안녕하세요. 솔라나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홀더분들, 지금 솔라나가요, 거래량이 완벽하게 지금 죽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만 우리가 지금 기다리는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지금 당장 나오지는 않는 상황인데요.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최대한 물량을 싸게 매집을 해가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가 확실한 매도에 대한 방향성을 잡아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솔라나 홀더분들께서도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오늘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오늘 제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솔라나 홀더분들이 꼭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거는 약간 차트를 넓게 펼칠게요. 자, 27만 5천 원이라는 가격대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계속해서 지지의 모습이 나왔었던 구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솔라나 홀더분들도 요 27만 5천 원을 좀 심리적 가격 지지선으로 생각을 하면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거다라는 부분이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갑자기 27만 5천 원의 가격대가 깨져버리니까 순간적으로 매도세가 나와버렸어요. 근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 자, 바로 지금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한마디로 이번 조정의 과정에서 저가권에서 지금 대량의 물량을 이미 다 싹 쓸어간 매집의 현상이 나왔다라는 걸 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리고 주봉상으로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라나가 분명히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대량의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러면 결국은 돈을 썼다라는 건데 이 돈을 썼으면 뒤에 반대로 빠져나오는 형태가 만들어졌어야 돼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러한 모습이 전혀 만들어지지 않고 있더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요, 저는요, 솔라나가 들어왔었던 거래량만큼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이 반드시 나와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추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솔라나 홀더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정말로 솔라나가 상승할 거라고 믿으시는 분들은 꼭 제 댓글에다가도 상승이라고 꼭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요. 아니다, 솔라나는 끝났다, 그러면 끝이라고만 한번 댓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결과물은 꼭 제 나중 영상 확인하러 오셔도 됩니다. 끝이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솔라나에 대해서 23만 2,600원일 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그래서 또 개인 투자자 분들도 매매를 하다 보니 한마디로 지금 약간 당분간은 해당하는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 또 거래량이 약간 죽어가는 형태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면서 횡보의 흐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분명히 얘기를 드렸었고요.
그리고 당시 영상 날짜는 제가 11월 5일에 촬영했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실제로 지금 4시간 봉으로 가서 보시면 제가 얘기해드린 대로 정말 횡보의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거래량도 지금 많이 죽어가고 있죠. 자, 이 모습이 뭐냐면 한마디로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다라고 제가 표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 우리 홀더분들이 걱정하시는 이러한 폭락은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해야 될까라는 부분인데요. 분명히 지금이 저가권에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시는 선택 저는 정말 좋다라고 얘기를 드릴 거예요. 하지만 저는요, 뭘 기다리고 있냐면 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러면서 여기에 제가 선들을 설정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면 저는 돈이 들어온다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솔라나가 돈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물량을 매집을 할 건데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하면서 그때부터 타이밍을 잡아갈 거예요. 근데 이 타이밍은요, 우리 홀더분들 지금 현재 거래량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모습 보이죠? 얘 이제 조만간에 한번 칠 겁니다. 거래량이 싹 들어올 겁니다. 그 모습을 우리 홀더분들한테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미리 솔라나 홀더분들께서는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 주셔야겠죠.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구독자가 이제 5,000명이 넘었습니다. 저도 지금 1만 명을 목표로 정말 열심히 알려드릴 거예요. 언제까지? 솔라나가 상승하는 그날까지. 그래서 아직까지 구독을 안 해주셨으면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말씀을 주세요. 010-5769-9123입니다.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감사함의 의미로 지금 실시간으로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아가지고 알려드릴 건데, 그냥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요. 거래량 들어오는 거 확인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지금 거래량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거래량 치면 바로 위로 턴합니다. 그래서 그 실시간 타이밍 잡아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 솔라나 홀더분들하고도 34만 2,100원일 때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 솔라나 홀더분들 앞으로 저의 매도에 대한 계획을 말씀해 드릴 건데 이제 분명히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가격은 거의 다 왔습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우리가 매도를 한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분명히 매도를 한다라는 건 떨어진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명히 또 한 번의 하락이 나올 거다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우리 솔라나 구독자분들과 어떻게 했었냐? 자, 일봉상으로 돌아가서 어떻게 됐어요? 정말 조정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락에다가 배팅을 해가지고 지금 이 하락의 과정에서 조금씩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걸 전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저점의 구간에서 또 물량을 매집을 할 거예요. 그리고 올라가면은 또 매도할 준비를 하겠죠.
그래서 010-5769-9123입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구독자가 되어주시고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솔라나 구독자분들한테 하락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수익을 가져가든지 그 방법 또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요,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번에 버추얼 프로토콜도 2277원일 때 공략을 했었죠. 자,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우리가 비싸게라도 따라잡아야 되는데 그때 중요한 가격이 2300원의 가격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눌렸을 때도 제가 매수할 수 있고 올라갈 때도 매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요, 정말 2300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거래량이 빵하고 터지기 시작을 했고요. 그날 고점만 2823원이었습니다. 만약에 제 영상을 시청하셨다라고 하시면 최소한 약 20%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챙겨 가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좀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같이 섞어서 매매를 하시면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010-5769-9123이니까요. 까먹지 마시고 미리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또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랑 매도가랑 지정해가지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솔라나 구독자분들께서도 조금씩이라도 지금 같은 시장에서 수익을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우리 솔라나 홀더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앞으로는 약간 거래량이 이제 죽어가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결국 다시 한 번 더 상승 포인트로 빠르게 바뀔 수 있다. 그래서 이 상승 포인트를 우리가 조금이라도 싸게 매수해야지만 최대한 비싸게 팔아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